자, 삼십삼 번은 자, 보면 어, A도 영에서 파이고 B도 영에서 파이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각이라고 했거든. 근데 사인 값이 똑같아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사실 익숙한 사람은 그래프를 굳이 안 그려도 괜찮긴 할 텐데, 자, 영에서 구십까지의 그래프를 한번 생각해, 영에서 백팔십까지, 파이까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 사인이 이렇게 갈 거란 말이야. 그지? 자, 그런데 이거의 값이 똑같이 나온대. 자, 그러면 그런 애들 두 개의 값이 이렇게 있을 거고, 그래서 누가 큰지 모르지만 예를 들면 하나는 A고 하나는 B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이만큼이 A니까 요만큼도 A가 돼서 얘네 둘이 B 더하기 A 하면 파이가 나오는 이런 관계가 되지. 그지? 자, 그래서 지금 하는 내용들은 음, 자꾸 생각해보고 해서 머릿속에서 조금 되도록 노력을 해봐야 되겠지? 어려운 내용은 아니니까. 자, 그럼 우리가 이거에서 알아낸 사실이 뭐냐면 A 더하기 B가 A 더하기 B가 파이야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그거 대신에 파이를 집어넣으면 얘 파이, 사인 이분의 파이는 하면 일. 그래서 요거는 맞는 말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건 변신을 좀 해야 되겠다. 그치? 어떻게 변신하는 거? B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A를 집어넣고, 자, 그러면 이 뒷부분만 우리가 따로 생각해 보면 코사인, 코사인 선생님이 쓰던 거에서 바뀌어서 글씨가 생각만큼 안 예쁘게 써지네. 자, 이렇게. 자, 그럼 얘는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일이니까 홀수. 그러면 변신해서 사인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뭐 제일 사분면 이러니까 부호 신경 안 쓰고 이렇게. 그럼 사인 이분의 A에서 사인 이분의 A를 빼면 영 해서 얘도 맞는 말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디귿을 보면 역시 변신을 해주면 되는데, 자, 탄젠트 B가 뭐가 되냐면 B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A를 집어넣는 거지. 그럼 얘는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이 짝수가 되니까 그대로가 되고, 그 다음에 최종 부호를 보자면 파이에서 예각만큼 빠꾸 하면 사인만 플러스인데 탄젠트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지. 자, 그럼 얘가 마이너스 탄젠트 A니까 여기서 얘 빼면 영 해서 얘도 맞는 말 이렇게. 그래서 세 개 모두 맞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삼십사 번을 보면 자, 이렇게 이렇게 됐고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야. 그러면 이 세타를 포함하고 있는 직각삼각형은 없으니까 우리가 이걸 하나를 설정을 할 거야. 뭐 이걸 뭐 x 이렇게. 자, 그러면 어떤 관계가 있냐면 우리가 이제 x에 대해서는 여기가 삼이고 사고 여기가 오니까 sin x, 코사인 x, 탄젠트 x를 다 구할 수가 있는 거지. 자, 그러면 얘네들의 관계는 어떤 게 있냐면 더하면 파이가 된다라는 걸 알아. 자, 그래서 사인 세타를 내가 구하려면 사인, 나는 세타를 모르고 x에 대한 정보는 알고 있으니까 그걸로 표현을 하면 파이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고, 자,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이 이렇게 해서 짝수니까 여전히 이렇게의 제이사분면이면 플러스고, 자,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를 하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x가 되고, 자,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여전히 코사인 x인데, 자, 얘는 제이사분면이면 마이너스 이렇게 돼야 되겠지. 사인 x는 얼만데 오분의 삼이고, 그 다음에 코사인 x는 오분의 사인데 거기에 마이너스 붙이면 마이너스 오분의 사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네 둘이를 더하면 마이너스 오분의 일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삼십오 번을 보면 아까와 같아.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가 뭐고, 아, 일단은 A가 사 콤마 삼이니까 이 각도에 대한 정보는 없으나 알고 있는 건 여기가 구십 도인 건 알아. 그럼 이제 요 각도에 대한 직각삼각형, 요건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걸 설정할 거야. 뭐 이걸 X 이렇게. 자, 그러면 이 길이가 사고 이 길이는 삼이고 이 길이는 오가 되니까 우린 역시 앞에 문제처럼 X 각도에 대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다 안단 말이야. 자, 근데 구하라고 하는 건 이제 코사인 세타를 구하라고 했단 말이지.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세타에 대한 건 모르니까 X에서 구십 도를 더하면 그게 세타가 돼, 이런 소린 거지. 그럼 코사인 세타는 뭐가 되냐면 코사인 이분의 파이 더하기 x가 되고, 얘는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일 이렇게 되니까 사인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제이사분면이면 마이너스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 사인 하면 오분의 삼인데 마이너스 붙이면 마이너스 오분의 삼 이렇게 되겠지.